안녕하세요. 마음을 깨끗이 하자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 오늘은 명상과 행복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행복의 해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 관점으로 보면은 행복이란 더 이상 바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뭐 그런 순간이 물론 있죠. 자, 흔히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런 표현이 그게 가장 행복할 때 쓰는 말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알 게 너무너무 많죠. 그래서 그 바라고 원하는 거를 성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걸 성취하기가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조그맣고 소소한 곳에 행복을 느끼자. 뭐 소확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크고 거창한 게 아니라 소소하고 그렇게 크게 가치가 없더라도 내가 이제 마음에서 만족하고 그런 삶을 영위해 가면은 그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근데 그 계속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요걸 행복하면은 또 뭘 찾아야 될까? 그러니까 일시적이고 계속 그런 노력을 또 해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불행한 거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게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거나 얻을 수 없는 것이 이게 불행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전 시간에 뭐 인간 욕구 단계설, 매슬로우의 인간 욕구 단계설, 거기서도 이제 사람은 어느 정도 이제 신체적인 안정감 이런 게 이제 바탕에 깔리면은 점점 점점 욕구가 상위 욕구로 점점 올라가는 건데 그 최종이 자아실현의 욕구다.
자아실현과 명상, 뭔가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팍팍한 삶에서 내 욕망을 성취하기에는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사소하고 뭐 소소한 것에 만족을 느끼는 소확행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말씀드렸듯이 그것은 일시적이고 한정적이고 또 끊임없이 그런 걸 찾아야 되는 단점이 있죠. 근데 이제 명상은 자아실현의 최정점에 있는 거예요. 명상을 하는 이유와 목적도 결국은 내가 삶에서 더 이상 바라고 원하는 게 없다. 그래서 부처께서는 뭐 제법무아, 제행무상, 그러니까는 우리 삶을 보는 어떤 관점이 무상하다, 모든 것은 변해간다, 그러한 것으로 이제 삶을 인식하면은 내가 삶에서 굳이 뭐 악착같이 원하고 구하는 것을 마음에서 놓게 된다. 이게 실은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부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우리 삶이 고통이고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라는 그러한 것을 사람들한테 설득하고 이해시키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지 않을까. 그러니까는 삶이 고통스럽지만은 그 이면에는 뭐냐? 영원 불변한 행복이 있다. 상락아정 이런 얘기도 있죠. 그게 뭐냐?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이 우주의 월, 근본 원리를 아는 거예요. 이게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우주 원리는 뭐냐? 모든 일체는 하나다. 이제 이게 우주 마음이 되면은 내 의식에서 자연스럽게 인지가 돼요. 우리가 살고 이 드러나는 세상은 그냥 현란한 빛의 작용이죠. 우리가 티비 모니터도 보면은 그게 빛의 작용이잖아요. 근데 우리의 감각이 그것을 전체적으로 인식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근본은 뭐냐? 빛의 그냥 계속 변해가는 작용이죠. 현상계도 마찬가지죠.
이제 그렇게 세상을 인식하다 보면은 부처께서 말씀하신 제행무상, 제법무아 맞는 말씀이구나. 이제 마음에서 인정이 되죠. 그럴 때 내 의식에서 세상을 보는 관점, 이런 게 이제 요 개체 중심에서 전체 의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나무와 숲 비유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나무라는 국한적이고 한정된 데 의식이 묶이고, 요것도 단점이고, 또 전체만 보고 있는 것도 이것도 올바르게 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나무와 숲을 동시에 보, 보는 게 이게, 이게 지혜잖아요. 그래서 이 삶이 한편의 연극이다. 뭐 그런 관점으로 보면은 연극이 맞죠. 그리고 난 연극 배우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이 삶에서 연극 배우라는 거를 잊으면은 이게 진정한 연, 배우가 아니란 얘기죠. 지금 배역에 몰입을 하고 거기서 감정을 쏟아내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오늘 출연료 입금이 됐나? 아, 이게, 이게 진정한 프로 연극 배우라고 함, 하더라고요. 아, 상당히 공감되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면은 삶은 이제 행복을 계속 추구하는 건데 그 소확행이라는 것은 좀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 삶 속에서 지치고 힘드니까 의식이 자기 만족이라는 거기에 이제 갇혀서 그나마 아, 나는 행복해. 그런 면이 그 소확행에 내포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씁쓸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건 뭐냐? 아, 이미 뭐 크고 거창하고 이런 거는 이제 포기해야 돼. 이제 나는 이 삶에서 그런 거는 도저히 이룰 수가 없어. 그냥 사소하고 소소한 것이라도 행복을 찾자. 이게 해결책이라고 하지만 이거보다 좀 고차원적이고 진정한 가치는 뭐냐면은 내 의식을 확장을 하는 거죠.
우주 마음으로 내 의식을 자꾸만 키우는 거죠. 이게 명상입니다. 그래서 나와 세상과의 관계를 정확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는 나무와 세상이라는 숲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내가 의식에서 자유롭게 인식을 하죠. 이쪽 같다, 저쪽 같다. 그러면서도 어디에도 매이거나 걸리지 않는 거예요. 음, 그런 게 그 진정한 행복이다. 그러니까 내가 삶을 꿰뚫는 지혜를 가지고 있을 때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국면도 하나의 연극이고, 음, 내 근본은 그 무한한 우주가 이런 빛으로 현상계에 드러나서 그 다양한 빛의 에너지 파장 속에서 나의 존재 가치를 계속 고양해 가는 것. 에고와 나의 본심과의 조화. 이것이 진정한 삶의 의미고, 그 삶의 의미를 내가 제대로 인식을 할 때 행복이 뭐라는 것도 자연스럽게 내 마음에서 음, 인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치겠습니다.